저도 드디어 받았습니다. 아이브 팬미팅 랜덤 포카팩 포카깡 가보자고요. 요즘 사연 댓글이 정말 많아서 사실 제가 못 읽은 댓글이 너무 많은데, 저는 재밌는 썰 요청했는데 대부분 친구랑 싸운 얘기가 너무 많아요. 백궁이들에게 저는 좀 재밌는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어서 앞으로는 그런 우울한 사연은 되도록 영상으로는 다루지 않을 예정입니다. 친구랑 절교할까요? 물어보는 질문이 대부분인데, 그렇게 무조건 친구들이랑 절교를 하면 나를 싫어하는 친구들이 너무 많아져요. 친했던 친구를 굳이 적을 만들 필요는 없잖아요. 친구랑 절교하고 싶어지면 절교하자 말하지 말고 서서히 멀어지세요. 인사만 하는 친구로 지내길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많은 질문은 유튜브를 하는데 떡상이 안 돼요 입니다. 제가 채널을 키운 저의 노하우를 바탕으로 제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유튜브 떡상하는 비법은 첫 번째, 우선 영상을 꾸준히 매일 올려보세요. 두 번째, 썸네일을 사람들이 클릭하고 싶을 만한 영상의 주제가 명확히 보이는 선명한 화면으로 정하세요. 세 번째, 영상의 처음 삼 초가 이 영상을 계속 볼지 말지 결정하는 중요한 시간이에요. 영상을 끝까지 보고 싶도록 영상의 주제 또는 호기심을 자극하는 화면을 보여주거나 듣기 좋은 소리 등으로 도파민을 자극하는 시청자를 사로잡을 전략을 세워보세요. 네 번째, 요즘 알고리즘에 많이 뜨는 음원을 사용해보세요. 다섯 번째, 다른 사람들과 다른 내 채널만의 차별화된 매력 포인트를 만들어보세요.